요즘 지역에서도 강변을 누비는 자전거족들을 어렵지 않게 볼 수 있는데요. 이달부터 안동시가 전 시민을 대상으로 하는 자전거 보험 서비스를 시작했습니다. 엄지원 기자가 보도합니다.
안동에 사는 49살 장사석 씨는 3년 전 자전거 사고를 당했습니다. 자전거가 굴러 안면 골절을 입고 치아도 6개나 부러졌습니다.
자비로 한 400에서 450 들어가지고 생활하는데 부담이 많이 되었습니다.
자전거를 즐기는 사람들은 나날이 늘어나는 반면 자전거 보험에 가입한 사람은 전국 자전거 인구의 0.3%에 불과합니다. 이런 가운데 1, 2년 전부터 전국 30여 개 지자체들이 전 시민을 대상으로 자전거 전용 보험 가입에 나섰고 안동도 이달부터 보험 서비스를 시작했습니다. 안동 시민이면 누구나 별도의 가입 없이 보험 혜택을 누리게 됐습니다. 자전거 사망이나 후유장애의 경우 최대 4,800만 원까지, 진단위로금은 전치 4주 이상 20만 원부터 8주 이상 60만 원까지 지급됩니다.
조례 개정을 완료하였고 예산 6,700만 원을 가지고 보험회사 보험 체결을 하게 되었습니다.
안동시는 낙동강 자전거 종주길을 보수하는 한편 3년째 강변 등 5곳에 무료 자전거 대여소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MBC 뉴스 엄지원입니다.